뽀뽀 후기.
너 너랑 경이 나랑.
snl 뽀뽀. 근데 저는 이제 진짜 두 번 다시 멤버들이랑 뽀뽀를 안 할 겁니다. 제가 이번 달에만 멤버들이랑 뽀뽀하는 영상이 세 개나 나왔어요.
뭐야?
맞아, 볼에 뽀뽀하는 것도 있었고.
뭐 주간 아이돌 뽀뽀할 뻔하는 영상, 그리고
아, 그렇네.
아,
snl, 그리고 그 벌칙, 저희 케이크는 벌칙.
예, 예, 예.
아, 이게 짤이 돌아다니는데 이게 참 좀 그렇게 좋은 그림은 아니더라고요.
아니 너무
네, 네,
뽀뽀돌이네, 뽀뽀돌.
적나라하게 뽀뽀를 해서
너무 그러니까 조금 비상하신 분들이 많으셔서 앞으로 멤버들이랑 뽀뽀는 여러분들 네, 이번을 끝으로 좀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귀여운 멤버들이 해야 될 것 같아요. 태일이 형 같이.
아니 뽀뽀는 좀 곤란하지 나는. 뽀뽀는 곤란하지.
어, 지코 씨 저랑 되게 생각이 달랐네요. snl 때.
어, 조, 조, 좋았나 봐요.
하지 말라고 진짜 너 진짜.
아니, 전 좋았다고 한 게 아니에요. 저는 저는 안 좋았어요, 저도. 저는 근데 어, 어떻게 생각했냐면, 그러니까 성공을 위한 디딤돌이라고 생각했어요.
남자끼리 뽀뽀하는 게 성공을 위한 디딤돌이라고?
예, 예. 그걸 함으로써 검, 검색어에 뜨고 이슈가 되고
아, 이거 너무한다 진짜.
사실 경이 형이 그거 딱 그 씬 찍기 전에 화장실을 저를 데려가더니 진짜 진지하게 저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야.
준아, 혀 늘까 말까.
아, 뭐, 야, 야, 언제나 이거 너무 가장이야, 야, 너무,
아, 근데 내가 아니야 아니야. 내가 진짜 여기서 밝히는 건데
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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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그럼 안 될 것 같다고.
너무 가, 너무 갔어. 야,
혀는 진짜 안 될 것 같다고.
너,
야, 너무 갔어.
뽀뽀로, 뽀뽀로 딱 스톱, 스톱하자고.
너 그때 그날 근데 그거 탈 때 뭐 먹었었냐?
이게 화제가 되려면 혀는 넣어야 돼.
그거 할 때 너 뭐 먹었었어 그 전에?
아, 나 이거 알아. 이거 알아.
아니 입냄새가 얘가.
나, 나 이거 알아.
아, 그때 저희가 촬영할 때 새벽이었잖아요.
어, 마늘 갔나요, 마늘?
응.
그래가지고
아니야, 입냄새 아니라 알죠?
근데 형, 뭐,
아니, 알아요. 제가 제가 공개할까요?
대형 알아요. 네.
경이가 뭘 먹었냐면 마늘, 파, 고기 이렇게 세 개나
오.
아,
먹었어요. 이게
그래서 제가 먹, 먹, 내가 먹으면서 그랬어요.
아.
이따, 이따 지코랑 뽀뽀하니까 많이 먹어줘야지 하면서 마늘도 먹고,
고기 콤보.
아 진짜 얘가 뭐 나 이러면 못 참는다 하는데 못 참는다 하는데 이 뭐 이게 막
파도 먹고.
그 냄새를 못 참겠었어요?
냄새를 진짜 못 참겠는 거야. 그래서 이거 아.
아, 지코 그렇게 얘기하시면 저에 대한 환상을 가지고 계신 우리 수많은 벌들이 어, 우리 경리 오빠가 입냄새를 하고 그러니까 향기 하나 다시 한번 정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거의 뭐 네, 그 최고였습니다.
거의 뭐 페브리즈 냄새였죠.
네.
갈릭, 갈릭 향이 났다고?
네.
네, 잠포골디의 향수인 줄 알았어요.
어, 네.
네.
갈릭이래, 갈릭.
갈릭 향이 조금 났다고.
그렇죠.
갈리로.